아, 자꾸 벌소리 같아, 자꾸 유행하니.
이현 바짝.
옆에 내가 이렇게 버려놓은 것 같아.
보겸 좁혀서 가. 보겸 좁혀. 보겸 좁혀. 그렇지. 보겸. 오케이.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Good. 사람 사람 사람. 보겸이 너 오늘 범준이가 이현.
나가, 아니 왜 머뭇거려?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파울할 필요 없어. 뒤에 사람 봐라 규현아.
한결아, 한결아, 그거 세워놓지 마. 그냥 나와. 하늘이, 하늘이. 야, 하늘아 좀 더 앞에.
사람 봐라 사람. 사람.
현우야, 현우야.
범준아 더 가.
바운딩 봐.
와. 와.
보겸이 사람 봐라.
움직여, 움직여.
규현아 너 가지마.
하늘. 시우야!
바로 반대.
할 수 있어, 시우 해봐.
빨리 빨리.
돌아.
가, 가운데로 가야지.
가! 되게!
사이드로 사이드로.
아니야, 물러나면 안 돼, 하늘!
앞으로 빠.
이현이 가라 이현이 가라. 줘 줘.
반대가, 반대, 반대.
해 해.
아.
해 끝까지. 바로.
쭉 바로.
보내 보내 사이드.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야, 범준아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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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그래도 팀이 약한 것 같아.
현우야, 현우 구십구 번 봐줘.
바로. 오케이 오케이. 볼 봐라.
오, 세네.
그렇지. 쫄지 마. 에이.
그렇지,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논스톱으로 보내면 돼. 논스톱으로 보내라고 그런 거.
도겸아, 발 대지 마.
에이, 어, 이거 안 불어줘? 바로 해라 수비. 이현이 나갈 준비. 수비 바로 하면 돼. 수비 바로 하면 돼.
그렇지.
해봐. 안 돼! 안 돼! 바로 수비, 바로 수비. 그렇지, 이현.
도겸아, 고개 돌리지 마.
아, 야, 야, 보겸아, 너가 너무 좁히니까 쉴 수가 없잖아.
하늘이, 하늘이 어디서 해야 돼?
강희단! 다시 낮춰. 바로, 바로, 바로.
내려, 내려, 내려. 쉬어, 쉬어. 바꿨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우. 다시 올라.
아, 벌려, 벌려,
제발 이현아, 제발.
올라가야지 왜 빠져.
벌리라고. 아, 보겸이가 왜 와? 그렇지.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니, 보겸아, 네가 왜 오냐고. 네가 네가 지금 쉴 것 같잖아.
전력 질주야.
안 벌려주니까 지금 쉬는 거야.
수비 좀 시우야.
아, 죽는다. 키골 거야. 키골 거야. 보겸아, 너 뒤에. 호연아, 너얘 같이 봐야지, 호연아.
십 분 앞에, 십 분 앞에.
이현 사람, 보겸 사람. 이현아, 공 뺏으면 바로 나가.
돌아, 돌아, 돌아.
고!
하나, 하나.
파울하지 마.
하나 줘, 하나 줘.
발 뻗지 마.
들어가, 주.
보내, 보내, 보내.
뻥, 뻥.
파울하지 마. 발 뻗지 마.
아, 레프리.
그치, 뛰어!
아, 아, 올려, 올려, 올려. 야, 이현아, 그러니까 이런 거 얘기하는 거야. 우리 팀이 걷어낼 것 같은데 네가 앞으로 나가니까 지금 못 받지, 중간에서. 뜰 받으면 나가지 말고 우리가 뛰라고.
자, 승현아, 너 가운데 올라와.
발 뻗지 마. 보겸이랑 혜준이랑 발 자꾸 뻗어가지고 하지 마.
어, 뜨거워, 등이. 발이 되게 뜨겁다.
파울하니까. 강혜든 왜 안 하냐고. 강혜든 같이 가. 강혜든 발 뻗지 말고 방금 얘기했잖아. 아.
어, 드리블이.
그렇지.
어, 아, 레프리 이거.
오케이! 가자!
안 돼! 툭 뺐어, 툭 뺐어. 바로 수비.
아.
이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보겸이다, 보겸이다.
야, 연아, 연아, 연아! 해! 해!
올라와.
아!
그렇지.
시우야!
아니, 아야, 보겸아, 나가도 봐야 네가 왜 빠지지?
시우야, 수비 전력 질주로 들어가야지.
네가 진짜 자기 가져가라니까.
시우야.
이현, 이현, 오늘 주면은 얘 사이드에서는 얘가 지금 왼발잡이다 얘가 하면 되잖아.
들어가야지. 왜, 왜 이렇게 안 가? 누구 보고 하라고.
보겸 내려.
이런 건 봐주세요.
강혜든!
드리블에.
가, 그대로 가, 그대로 가.
시우 발사! 내려, 내려, 수비, 내려, 수비.
그렇지. 헤더이 나가라.
하늘아!
헤더, 헤더.
하늘아, 대결해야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뒤에서 하지 마.
그렇지!
나가, 나가, 얘 나가. 아, 앞으로.
하늘 해보자!
줘, 줘, 줘. 그렇지.
줘, 앞으로! 그렇지!
해야지.
이현아! 아!
아. 경수 화이팅!
아니야, 보겸이 아니야. 아니야, 이현이가 올려. 이현이가 올린 거야. 보겸아 들어가.
자, 자, 뒤에 봐, 뒤에 봐, 뒤에 봐. 도경, 도경, 도경. 뒤에 봐, 뒤에 봐.
강하게, 강하게 그냥 죽이냐, 너는. 그렇지.
빠르게, 빠르게.
이런 거 해야 돼. 바운드 안 돼. 바운드 시키면 안 돼. 그렇지.
그렇지! 공격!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내려가, 내려가, 시우 수비 뒤로, 수비 뒤로.
얘 앞에, 얘 앞에 썰어 있어야 커버 못 해. 빨리 빠져, 빨리 빠져. 살려가. 그렇지, 한 번 더.
어!
오케이, 오케이. 일어나.
괜찮아, 괜찮아, 이현아, 괜찮아.
파울해도 되는 거야. 야, 볼 봐라. 어디 가냐, 보겸이. 한 명 올려, 한 명 올려. 중앙수비 한 명 올려. 한 명 쟤 봐.
그대로, 그렇지.
같이, 같이. 발 뻗지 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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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그렇지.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이현아, 이현아. 너가 여기 받아낼 필요가 없어.
들어가라고, 들어가고
너가 내려와서 갈라 그러면은 거기가 멀어서 힘들다고. 지금만 해, 지금만. 지금은 가, 지금은 가. 제일 멀잖아. 한 번 더! 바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려, 내려. 바로 같이! 보겸이 나갈 준비, 보겸이 나갈 준비. 나가, 보겸아.
제발, 이현아, 제발, 제발.
어.
한 번에 돼, 한 번에 돼.
조금만 더, 조금만, 조금만.
진짜.
못 돌게, 못 돌게, 못 돌게.
그렇지.
간다! 니 거야, 그렇지!
간다, 간다! 아, 보겸아!
가자! 니 거야!
어!
그렇지!
가! 빨리! 아! 아!
아.
아, 내려, 내려, 내려.
그렇지!
고래, 고래. 보겸이 벌려, 반대.
잘한다!
야, 야, 야. 우리 수비할 때 봐봐. 우리 공격할 때 볼 보다가 역습하니까 지금 못, 멘트 놓치잖아. 바로 이 번, 바로 이 번. 그냥 거기서 이 번.
나가!
그렇지! 아!
봐봐, 범준아 봐봐. 범준! 범준! 봐봐. 너 여기서 이렇게 되려면 힘들지? 그래서 원으로 오라는 거야. 강혜들 준비해라. 너 강혜들 따라. 강혜들! 그렇지. 가져가. 너야, 너가 해. 너가 하라니까 방금 얘기했는데.
아!
나가면서. 그렇지.
그렇지!
가!
슛! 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현우야, 현우 현우 들어가. 현우, 현우 구십구 번 체크.
현우야, 현우야, 구십구 번 좀 봐줘.
일 번. 아니야, 야, 일 번, 일 번. 일 번!
됐어. 어. 볼 봐, 볼.
파운드 안 돼, 파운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가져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현아, 이현아. 이런 거 방금 반응해서 내가 뺏었잖아. 뺏었을 때 바로 나가라. 공간으로 나가, 공간으로. 사람, 사람 보지 말고 공간으로 나가라고. 이현!
승현, 승현, 너 가운데로 와.
이현!
이현아.
그렇지. 바로 수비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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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수비할 수 있잖아, 이거는.
시우야, 홀딩을 봐.
다 안 받아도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된다고, 시우야.
보여줘. 아이. 올라와야 돼.
아.
야, 위에서 수비하자. 위에서 수비하자. 위에서 수비해, 헤드나.
시우야.
위에서 수비할까?
시우야.
수비해, 수비해.
제 끼고 나면, 시우야.
내려오지 마.
제 끼고 나면 누가 보면 그냥 네가 사이로 나가라니까, 그냥.
내려오지 마. 내려오지 마. 내려오지 마. 아니, 호연아, 호연이 그만, 호연이 그만. 호연이 그만.
하늘이 보지 말고. 도겸아, 도겸아, 일 번은 현우야.
위에서 수비할 거면은 너가 내려가면 수비가 안 되잖아. 너 쪽인데. 아, 도겸아 좁혀. 피고잖아.
도겸, 앞에 쓰라고.
좁혀 내려, 좁혀 내려.
앞에.
좁혀서 내려. 윙어들 좁혀서 내려. 좁혀 내려. 에이, 좋다.
안 돼.
돌아. 아니, 가야 돼, 돌아.
걷어, 걷어!
아, 현우, 더 덤벼. 왜 기다려?
아, 규현아. 준비, 준비, 뒤에. 그렇지. 같이. 그렇지, 그렇지. 이거 범준이가. 자, 킥.
킥, 킥, 킥!
출발, 출발, 출발. 그렇지.
그렇지, 이현이 출발!
오케이, 오케이. 야, 이현이랑, 아, 이현이래. 야, 규현이랑 호연이랑 자리 바꿔. 자리 바꿔.
내리라고. 사람 보지 마. 내리라고. 그렇지. 에이.
그치?
해라. 반대도 돼. 반대도 돼. 반대도 돼. 헤드 해야지. 에이. 야, 규현아. 야야야, 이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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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범준이 들어가. 범준아, 기다려, 기다려. 일단, 범준 들어가. 범준 들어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넘는다, 넘는다.
하늘아 도와주자.
바짝, 바짝. 에이.
그치, 그치, 잘했다.
야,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우리 거, 우리 거! 경수 거!
야, 헤든이가 차, 헤든이가 차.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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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빠져, 사이드로 빠져. 야, 가운데 좁혀. 도경이, 도경이 좁혀.
아니 아니 저 레프리 레프리 얘기 좀 하세요.
규현아, 규현아, 한 발만 올라와.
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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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하기 아.
얘기 좀 하.
규현아, 규현아, 가운데로 올라와. 범준이 자리까지 와. 도겸아, 너 십이 번 왼쪽에 있어.
아 어디 가도
왼쪽, 왼쪽, 왼쪽. 그렇지. 야, 이현아, 너 걔 앞에 있어. 십 번 앞에 있어. Go, go, go. 사이드로. 헤드 준비. 헤드 준비. 헤드 준비. 헤드 준비. 그렇지. 해야지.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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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봐, 볼 봐.
키퍼 잘하네. 응. 응.
머리야, 머리. 바짝. 같이.
들어가.
아, 씨.
어.
어.
야, 헤드나.
차분하게.
모든 게 이거 맞아?
잡아놓고 사람부터 잡아놓고 드리블. 오케이.
머리로 해야지, 몸으로 하고.
지금도 잡아놓고 드리블. 잡아놓고 수비.
멀다, 너무 멀다.
좁혀 좁혀 좁혀. 승현 좁혀.
이렇게 왼쪽에 있으라고.
야, 끊어. 피하지 말고
아 왜 내려와?
보내. 그렇지, 헤드.
어.
에이. 그렇지, 그렇지.
좋아.
벌릴 준비해. 벌려서 나갈 준비해. 이현아. 뺏으면 바로 그냥 주라고. 아니, 아니, 가. 너 가야지. 넌 받으러 가야지. 범준, 범준, 범준. 받아. 자, 바로 반대. 그렇지. 됐다.
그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얘들아, 괜찮아.
도겸아, 너 이거 시작할 때 안으로 가줘.
얘들아. 우리, 얘들아, 우리 게임 좀 하자니까.
정혜든, 정혜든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끝까지.
야, 오른발 쪽으로 주라니까.
자, 세컨 볼 준비할 거야. 야, 윙어들 좁혀.
야, 중앙수비도 좁혀. 중앙수비 좁혀. 아, 그냥 제일 세게 차봐. 제일 세게야?
아니 앞에서 잘라 시우.
보내줘. 아이, 왜, 왜, 왜 오른발로 줘?
오케이 들어, 오케이 들어, 오케이 들어, 오케이 들어.
주현 뒤에!
그렇지. 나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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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파울 필요 없어. 파울 할 필요 없어. 강해도 어디가? 강해도 안쪽으로 와.
왜 또 이게?
오케이, 사이드. 야, 살려봐. 한 번 더. 파울 할 필요 없어.
아, 이것도 파울 아니냐고 먼저. 아, 진짜.
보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깨끗하자! 주현이랑 호연이랑 둘이 공에 정신 팔리면 안 돼. 한 번에 쑥 넘어온다고. 야, 보겸아 벌려서 나갈 준비.
하늘아, 강영이도 밀어 줘봐.
거기 있다가 빼는 순간 벌려 나가.
네, 해야 돼, 하늘이가 해야 돼.
그렇지, 그렇지. 거기서 바로 수비.
더, 거기서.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동현이 좋아.
범준아, 드리블해서 안 줘도 돼. 바로 줘도 돼.
나가, 해.
바로, 바로! 아니, 강해도 왜 바로 수비 안 해?
수비 들어, 수비 들어.
강해들 뺏기자마자 바로 수비하라고. 가, 가!
나와야지.
돌아, 돌아, 돌아! 그렇지! 훅, 오케이, 올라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와!
호연, 호연, 호연.
아, 거기 멋있어.
애매하잖아. 너가
아, 보면 많이 올라왔어 지금.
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야, 나와, 내 거. 하면 돼.
올라왔어.
어.
야, 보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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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쪽에 세워. 쪽에 세워. 쪽에 세워. 그렇지. 기현아, 더 와봐. 그렇지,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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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들어가야 돼, 당연히 들어가.
아우, 너무 세.
야, 일부러 골대 쪽 보라고 이렇게 보라는 거 아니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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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웰즈 찬스 올 거야. 알겠어?
올려주려고 하지 말고 골대로 그냥 붙여.
조급하게 하지 마.
이 안쪽으로 가야 돼. 강혜든! 한 번에.
좋아.
그렇지. 머리, 머리. 한 번에.
어.
아니, 한 번에야, 한 번에야. 한 번에. 올라와야 돼.
자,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아니, 아니, 호연이 말고. 이 번, 이 번, 이 번.
아니야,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기다려.
현우 거기 더 올라가, 현우도 올라가. 나가, 나가.
바로 수비. 줘도 돼, 줘도 돼.
올라와야 돼. 하늘.
그렇지. 뺏기면 바로 수비. 강희들.
드리블 나와, 드리블 나와야 돼. 해야 돼, 네가 해야 돼.
그렇지.
그렇지.
강희들. 뒤로 내려와, 내려와. 보겸이 내려와, 보겸이 내려와.
하늘 하늘 하늘.
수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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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환. 하늘이 올라와.
자, 킥 나온다. 강희든.
수환, 하늘 거기 앞에, 거기 앞에, 거기 앞에, 아, 앞에, 그렇지, 그렇지.
킥 나올 거야. 킥 길잖아. 범준아 한 칸 내려.
도경이도 앞에, 앞에, 앞에.
보겸이도 한 칸 내려. 이현이 짧은 거. 이현이.
넌 넘어가, 넘어가.
그렇지. 네, 일 대일. 그렇지. 바로 수비.
고개 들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툭 쳐도 돼. 그렇지, 그렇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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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뒤에, 호연 뒤에, 호연 뒤에, 호연 뒤에.
길게 길게 길게. 아까
에이.
아하.
아니 근데 왜 못 보냐고.
야, 야, 골키퍼 바운딩 보라고.
사람 봐야 돼. 범준아 거기 서 있을 필요 없어. 사람 봐.
자, 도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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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가운데로 들어가.
아, 이현이, 이현이 벽. 이현이는 벽. 범준아, 사람 봐야 돼. 보겸아, 너 뭐해? 사람 보라고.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하늘아, 하늘아,
자, 자, 드리블 과감하게 하느라.
야야야야, 범준아 올라가지 마.
파울 나와, 파울 나와.
좋아, 범준아 그 앞에 있어.
하늘아 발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몸이 들어가야 돼.
중앙수비 좁혀. 윙어 좁혀. 윙 좁혀.
좁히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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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사이드로. 아, 아, 바로. 그렇지.
자, 네가 나와야 돼. 해, 뭔데? 아유.
보겸아 준비. 에이.
어허.
자, 물 마셔, 물 마셔.
잘했다.
하늘.